공 잡는 설기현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때렸어요. 아, 정말 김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. 득점합니다. 라울 히메네스.
자, 돌파가 됩니다. 찬스입니다.
슈팅! 골키퍼 막아냅니다.
자, 이런 세이브.
바로 올려야죠. 셰브첸코를 향해 크로스합니다. 좋은 기회 슛! 엄청난 선방을 보여줍니다. 닉 포프! 아, 최고입니다. 골망을 가릅니다. 동점골이 나왔습니다.
네, 장군 멍군이죠.
결정적 기회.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. 아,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. 좋은 기회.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. 세 번째 골. 열렸습니다. 히메네스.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 결정적 기회. 황희찬 들어갔어요. 멋진 골 터뜨립니다.
야, 황희찬 결정력이 물이 올랐습니다.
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그대로 슛! 키퍼가 방어하기 가장 어려운 코스죠. 구석 아래쪽으로 잘 찔러 넣었습니다.